이 유대 군중들과 공회 앞에서 바울은 자신을 변론했습니다. 그러나 공식적인 재판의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바울은 드디어 이 공식적인 재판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 이 법정에 선 바울은 희망을 기대하기보다는 절망과 낙심이 예측되는 그런 상황 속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바울과 함께 이 법정에 선 사람들, 이들은 누구입니까? 이 총독 벨릭스라는 사람이 재판장으로서 이 법정에 있는 것이고, 그리고 대제사장 아나니아와 그리고 이 아나니아가 데리고 온 변호사 더둘로라는 사람이 바울을 고소해서 지금 원고 측에 서 있는 것입니다. 아나니아는 어떤 사람입니까? 바울이 공회 앞에서 변론할 때에 바울의 입을 쳐라라고 말했던 사람이 우리가 알고 있는, 그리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아나니아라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팔아서 자기 배를 열심히 채웠던 사람이 아나니아였습니다. 오늘 이 재판장으로 나와 있는 펠릭스, 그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듯이 이 유대의 총독으로 부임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와 민족의 이 생살여탈권을 그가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뇌물만 준다면, 자기에게 돈만 준다면 그들을 무죄 방면했던 사람이 벨릭스라는 인물이었다라고 역사가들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에게도 무엇을 기대했을까요? 뇌물을 기대했죠. 마지막으로 이 더둘로라는 사람, 이 아나니아가 데리고 온 변호사죠. 돈만 준다면 그럴듯한 말로 포장을 해서 죄 없는 사람을 죄인으로 만들었던 사람이 더둘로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법정에서는 무전유죄, 유전무죄가 되는 법정이 벨릭스의 법정이었습니다. 바울은 불의한 재판관 벨릭스를 향해서, 바울은 불의한 대제사장 아나니아를 향해서 사실 얼마든지 증오의 마음을 가질 수 있고 얼마든지 증오를 분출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바울은 그들을 증오하지 않았습니다. 이 부분이 저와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할 부분인 것입니다. 그가 온유함을 포기하지 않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가 사랑을 포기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고의 악당으로 평가받는 그런 불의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불의한 재판장이라 할지라도 바울은 그를 향해서 지금 온유한 마음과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그 영혼을 포기하지 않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면서 하셨던 말씀이 무엇입니까? 아버지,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저들은 저들이 하고 있는 일이 무엇인지, 저들의 죄가 무엇인지 알지 못하나이다. 그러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기도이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모함하고 저주하고 죽이고자 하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랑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런 예수님이 예수를 믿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마음과 모습이 저에게 있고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